참 이 정권이 무도하다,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특히 이제 조국 전 대표에 대해서 해준 것은 뭐 뻔뻔하게 극치죠. 자, 우리 편 살리기, 우리 편 온정주의의 극단치다. 아마 조국 혁신당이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를 내지 않고 도와준 데 대한 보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더 뻔뻔하다는 이야기는 이번에 그 송언석 대표가 비서실장하고 오고 간 명단 있지 않습니까? 그 명단을 현재 언론 보도대로 하면 다 넣었어요. 전 빠질 줄 알았어요. 응? 그건 빼야 정상 아니겠습니까? 그 정도 논란이 됐으면은 그걸 넣어준다는 것은 거래를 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고, 거래를 했다 인정했다는 것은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든지 간에 정치인들이 거래하고 있다 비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다 넣어버린 거예요. 그러면서 야당한테 야, 이래도 반대할래? 내가 넣어줬는데? 이거, 이거 아니고 뭐겠습니까? 저는 그래서 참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